쇼츠이들의 똥꼬쇼가 시작되고 있습니다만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이제 더 이상 코인 대불장 직전 알트코인으로 계좌 떡상할 사람은 반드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내용 기억하시는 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이더리움의 일 주 차트를 체크하면서 이더리움의 dominance가 지금 너무나 과도한 감소 추이에 직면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이더리움 dominance의 맥락이 과거 이천십팔 년 때 형성했던 dominance의 흐름과 유사한 레벨까지 내려온 상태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자, 보세요. 이더리움의 알에스아이 지표를 확인해 보시면, 자, 이천십팔 년도 말에 알에스아이가 과매도를 알려주었던 시그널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칠월경에 알에스아이가 과매도에 도달을 했습니다. 그 당시는 역시나 이더리움 최저점이었고요. 이후에 엄청나게 강력한 상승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당시에도 알에스아이가 과매도에 도달했던 이후에 다시 상승으로 전환이 되었을 때 약 오천 퍼센트 넘는 강력한 상승 드라이버를 펼쳤죠. 따라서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주 내용이 중장기적 저점 탐색 구간이 도래했다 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보시면 이더리움 가격이 천오백 달러 수준이었는데 현재 천육백 달러까지 올라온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거래량 기반 프로파일 분석을 보시면 다 여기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빈 구간에서는 상대적으로 좀 빠른 속도의 프라이스 액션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지금 다시 high volume node까지 도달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일 차적인 상승 피에이는 일단 정석적으로 나와주고 있고요. 현재 피에이 구조상 천팔백오십 달러까지는 공짜 라인으로 계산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체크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이더리움 차트와 그리고 비트코인의 dominance 차트를 중점적으로 살펴봐야 됩니다. 먼저 이월 달에 형성했던 비트코인 dominance의 정점 구간, 아직까지 이탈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런데 여전히 비트코인의 dominance는 강력한 지배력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벌써 육십사 퍼센트를 넘어가는 그런 피에이 구조가 나타나고 있어서 비트코인 쪽으로 여전히 자금의 쏠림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은 명백한 사실이죠. 그런데 오늘 이더리움 반등 구조를 살펴보니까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이더리움이 생각보다 강력한 반등 흐름을 잘 유지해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우리가 오늘 주목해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최근까지는 시가총액이 적은 코인들 위주로 순환 랠리가 계속해서 이어졌다면 오늘 상승하고 있는 코인들의 목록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전반적으로 메이저 쪽으로 자금 순환 흐름이 전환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요. 이제 여기서부터 우리가 주시해야 될 부분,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는지 이 부분 먼저 별표 체크해가지고 중요하게 체크를 하시고요.
여기서 이더리움이 반등력을 유지한다거나 조금 더 강력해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면 역시나 메이저 장세로 이어질 것이다 라는 시그널을 보여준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비트코인 dominance와 이더리움의 흐름을 계속해서 점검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주 포인트는 바로 이겁니다. 둘이 싸우는데 이제는 아무도 편드는 국가가 없어요. 다들 지금 이제는 구경하기 바빠요. 자, 관세 공포, 경기 침체 키워드. 자, 저는 최악은 찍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이 둘 중에 한 명이 먼저 살짝 고개를 숙여줘야 되는 타이밍이 왔습니다. 미국도 지금 굉장히 위태위태하고 중국도 힘든 건 마찬가지예요. 둘 다 지금 서로 과부하 상태인데 이 사태를 오랫동안 끌고 갈 수는 없을 겁니다. 트럼프는 지금 또 내년에 중간선거까지 있어요. 여론도 좀 신경을 써야 될 타이밍이 온 겁니다. 자산시장이 정말 위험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통화의 신뢰잖아요. 이 통화 신뢰가 무너지게 되면 자산시장 더 이상 정상적인 흐름을 따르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거를 이 트럼프도 정말 잘 알고 있어요. 지금같이 경기 침체 시그널 굉장히 강해지고 있죠. 그리고 반트럼프 시위가 지금 엄청나게 강력해지고 있는 이 사태에서 여론의 악화를 상쇄하기 위한 그러한 정책적 변화도 고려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비트코인의 반등과 이더리움의 반등도 트럼프가 정책 방향을 전환할 것이다 라는 기대감도 한몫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위기는 언제나 기회로 작용했고 지금 상황도 위기가 기회로 전환되고 있는 그러한 과정 속에 있다라고 보는 것이 합리적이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더리움 차트를 살펴보니까 여전히 강력한 상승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먼저 제가 피에이 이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최근에 최저점을 형성했던 가격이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그 전에 만들어진 고점 파동. 자, 이 파동을 여기에서는 일시적으로 한번 돌파를 시켜놨죠. 그리고 돌파시켜놨지만 엠에스비 안착에는 실패를 하고 다시 내려온 상황입니다. 근데 이 내려온 가격대가 어딥니까? 바로 하단에서 만들어진 order block 구간이에요. 여기에 상승이 나오기 전에 만들어진 이 음봉 캔들 보이실 겁니다. 이 구간이 바로 order block이라고 칭하는 매물대 라인인데요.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유동성을 흡수를 했고 여전히 스윙이 이어지는 형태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더리움 네 시간 차트에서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제가 선을 하나 그어놨습니다. 이 가격대는 단기적인 하락 추세선을 보여주는데요. 해당 추세선에서 일시적인 저항을 받고 있는 상황이지만 여기 가격대가 얼마냐? 천육백오십팔 달러 수준입니다. 자, 그리고 이 가격대가 어떤 가격대냐면 바로 앞에 있던 order block candle의 이 꼬리 부분하고도 맞닿아 있는 가격입니다. 따라서 이 하락 추세선 위로 올라가게 된다면 상승으로 이어진다라는 것이 피에이 기술적 이론의 유동성을 분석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만약에 이 하락 추세를 이겨내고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이러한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상단에 order block 라인을 체크를 할 것 같습니다. 이 가격대가 바로 천구백 달러에서 천구백오십 달러 수준에 있습니다. 여기에도 나름대로 유동성 배치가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 매수축 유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바닥권에서 매수를 했던 주체들 있지 않습니까? 주체들. 이 주체들이 원하는 일 차적인 타깃 포인트가 바로 이 가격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락 추세선은 이제 유동성 측면에서는 당연히 돌파를 하게 됩니다. 단기적으로 저항을 받을지 몰라도 결국에는 돌파를 해서 위에 있는 유동성 구간으로 간다라는 것이 가격의 메커니즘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타이밍에서 절대 놓쳐서 안 되는 기회들이 분명히 있을 것 아닙니까? 저는 지금 두 가지 기회를 보고 있는데 바로 매수 타점이 첫 번째고요. 매수로 끝나면 안 되겠죠. 매수한 이후에 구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 실시간 흐름을 정말 탐욕스럽게 읽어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살아있는 생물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저항받고 다시 내려오고 흔들림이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 흔들림 속에서도 결국엔 내부적인 유동성의 흐름이 있고 외부의 유동성 흐름이 있습니다. 내부적 유동성 흐름은 흔들릴 필요 없어도 됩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코멘트 점검해드리니까요. 고정 댓글 통해서 질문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커뮤니티방에 입장하시려면 고정 댓글 통해서 질문 남겨주시면 되고요. 벌써부터 저를 따라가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아니 어떻게 제가 부족한 내용들 말투라도 좀 다르게 하던가. 누가 보면 제가 뭐 사치하는 줄 알겠어요. 제가 그래서 굉장히 좋은 지표들도 많이 만들어 놨는데 아무한테나 뿌릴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제가 만든 지표 보시면은 여기서 저점에서 매수 시그널 떴죠. 최고점에서 매도 시그널 떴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지켜보다가 해당 피에이 구조가 만들어지니까 여기서 또 매도 시그널 뜨잖아요. 그리고 최근에 저점에서도 다시 스위칭 시그널이 떴습니다. 롱 숏을 다 발라주는 이런 지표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지표라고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해당 지표까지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시장의 실시간 흐름 계속해서 같이 읽어나가실 분들만 무료 커뮤니티로 입장을 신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